용의 콧물, 용의 콧물. 결국 무지성으로 플레이하게 되는데? 시청자가 줄은 것 같은 느낌은 기분 탓이겠지? <laughs> 헉. 아니, 토요일 날인데 왜 매칭이 더 안 잡히는 것 같지? 다시 매칭을 잡아보자. 그래. 매칭이 잘 안 잡히신다 싶으면 한번 나갔다 다시 들어와 보세요. 맞아요. 요즘 VIP 컷 드디어 1200만 넘었거든요. 1200만이 그냥 나오는 숫자가 아니야. 생각보다 많이 높은 거예요. 이게 맞나 싶거든요. 갑자기 또 인플레가 왔는지 올라가서 이 정도 오름 수치면은 또 금방 1250까지 찔 것 같아요. 루이지 가보자. 아니지, 잠깐. 난 지금 와 루이지지. <laughs> 어이, 라이벌. <laughs> 내가 아직도 마리오로 보이나? 난 와다. 추석 때 사촌들과 함께할 스위치 게임이요? 당연히 슈퍼 스매시브라더스얼티밋. <laughs> 마리오 류들은 다 친구들과 가족들과 하면 재밌죠. 가족끼리 난투 대회. 오, 그래, 마리오 카트. 마리오 카트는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죠. 아우, 우리 루이지는 메테오 좋아하지. 메테오 한번 당해보는 거 어때? 메테오! 아! 날아가. <laughs> 이상하게 킬을 해버렸는데? 마리오는 그쵸. 그렇게 reach가 긴 캐릭터 아니기 때문에 불꽃 말고는 사실상 큰 견제기가 없어서 reach가 긴 칼캐들은 힘든 게 맞습니다만은 이제 엄청난 콤보로 장인분들은 한 번에 킬을 내시죠. 한 번에 킬을 낼 수 있다는 포텐셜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리오는 좋은 캐릭터는 맞아요. 하지만은 칼캐급은 아니다. 이건 좋다. <laughs> 벨레스를 좋아하냐고 벨레트를 좋아하냐고요? 당연히 벨레스가. <laughs> 근데 우리 세계 1위 난투 플레이어 MK 레오는 벨레트를 더 좋아해요. 미당형 캐릭터 옛날부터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마르스라든가 아이크도 옛날에 사용하셨고. 역시 1위는 다른 건가? 하지만 그분은 슬기를 좋아하시네. <laughs> 콤보는 어디서 배우냐고요? 유튜브에서 배웁니다, 여러분. 우리 한국에서의 난투는 배울 곳이 없습니다. 영어로 유튜브에다가 마리오 콤보라고 치셔야 됩니다.
마리오 콤보, Bread and butter. 사실 미엔미엔을 잘하는 방법은 열심히 누른다. <laughs> 일단 조금 해볼까요? 저는 이제 저항받을 각오를 하고 미엔미엔 하겠습니다. 미엔미엔의 팁은 그냥 이렇게 공격을 하실 때 점프를 좀 자주 사용하시는 거거든요. 가만히 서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상대가 한번 피하고 바로 나를 잡으러 올 수 있기 때문에 아! 아! 그래, 이렇게 미엔미엔 해야지. <laughs> 아! 아! 리드미컬해. 아니, 일본 분도 막 채팅을 치시는데? 日本人ですか?どうも. 오, 일본인 분. こんにちは. 아, 今はこんばんはじゃないですか? <laughs> 이게 팔 끝에만 사실 판정이 있는 거기 때문에 상대는 이제 팔을 잘 피해서 오게 되면은 또 큰일이 나서. 오이씨, 아, 그런 거 필요 없지. 그냥 용의 콤보를 한 방이면 끝나는구만. <laughs> 아, 그러네. 조나오기어 같네요. 미엔미엔은 사실 펄이었다? 미엔미엔은 와이어 복귀긴 한데 다른 애들에 비해서 와이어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. 뭐 벨레트랑 조커급은 아니어서 각도를 잘 맞춰줘야 돼요. 한 번 더? 용의 콧물? 어딜 도망가? 이렇게 미엔미엔도 적극적이게 공중 공격을 하러 가는 게 승률이 높습니다. 워낙 리치가 길기 때문에 미엔미엔을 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은 또 처음이네요. <laughs> 보통은 이제 미엔미엔 역겨워요. 왜 미엔미엔이 존재하는 걸까요? 라는 질문이 들어오는데 미엔미엔을 잘하고 싶어요? 라는 질문은 처음이네요. 용의 콧물, 용의 콧물. 결국 무지성으로 플레이하게 되는데? 시청자가 줄은 것 같은 느낌은 기분 탓이겠지? <laughs> 용의 콧물도 불속성인가? 이게 레이저라서 좀 다른가? 상대가 이제 이걸 맞고 불꽃이 몸에 불러지면 불속성이긴 한데 맞춰봐야겠다. 불속성인 것 같네요? 오, 그러면은 TNT나 링크 폭탄도 더 빨리 터뜨릴 수 있겠네? 용의 콧물은 용을 날리고 한 번 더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 용이 날아가고 있는 타이밍에 스매시 버튼, 공격 버튼을 누르시면은 날아갑니다. 어우, 잡기 긴 거 봐.
이야. 용의 콧물? 길다 길어. 링크를 사거리로 이기는 미엔미엔. 와, 잠깐만, 지금 1209점이구나. VIP가 아니네? 와, 진짜 VIP도 없다. 그냥 1200점도 아니고 더 올라가야 되네요. 와, 그래요. 미엔미엔은 제가 옛날 영상에서도 소개를 했지만은 이 뒤로 던지고 용의 콧물이 바로 킬 콤보예요. 각도만 맞으면은 저 퍼센트에서 바로 킬 콤보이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렇게 당할 수 있어요. 내가 이렇게 쓰고 있지만 역겹다 참. <laughs> 저번 영상에서 분명 봉인했었는데 다시 이렇게 하고 있네요. 난투는 아는 게 힘이라고 아시는 만큼 실력이 늘고 하시는 만큼 실력이 늡니다. 모르면 맞아야지가 정말 틀린 말이 아니야. 그러니 제 영상을 다 두 번씩 한번 보시는 게 <laughs> 어머나? 전혀 의도한 게 아니었는데. <laughs> 아무튼 좋다. 미안 미안. VIP.